쓰리빌리언 볼게요. 공모가가 4,500원이고 지금 시간봉으로 보겠습니다. 공모가를 기준으로 뭔가 지금 한번 파동 이루고 지지를 한번 받고 다시 올리는 지금 상황이에요. 그래서 지금 분석을 좀 해드리자면 평단이 6,500원, 지금 약간 윗자리이신데 일단 패턴적으로는 cup and holder 형태가 조금 보입니다. Cup and holder가 조금 보이고 일단은 이렇게 골을 두 번 파면서 시작 공모가를 지지를 해주고 한 번 더 쏴 올렸다 라고 하면 한 번 더 쏠 수 있다라는 거예요. 한 번 더 쏠 가능성이 높고 지금 이렇게 아마 채널 라인이 잡힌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지금 보시면은 마지막 어제 우리 배웠죠, 여러분들. Ending diagonal 형태. 어제도 나오고 오늘도 나왔다. 제시언 시스템 제가 ending diagonal이라고 말씀드렸죠. 그래서 어제 실제로 ending diagonal로 제시언 매도 잘 하고 나오신 분들도 있고 도움을 받으셨는데 여기도 이제 ending diagonal 형태로 마지막 한번 파동 끝냈고 그 다음에 피보나치를 보시면은 이 전체 파동에 대한 되돌림으로 0.5 구간에서 382 구간 부근에서 멈춰 세웠어요. 바닥 한번 잡고 거기에 대한 기술적 반등 형태로 이렇게 올라왔는데 이 올라가는 형태가 일단 상당히 괜찮다라는 점입니다. 그러면 시간봉상 지금 이평선이 이격된 거 보이시죠? 그러면 똑같아요. 여기에 대한 피보나치를 잡아야 되는 겁니다. 지금 이 상승 파동에 대한. 그러면 이 상승 파동에 대한 되돌림으로 이 자리 지금 21선 보이시죠? 시간봉상. 여기 0.5 구간 올 가능성이 일단 1차적으로 있고 이제 정말 한 번 더 간다라고 하면 여기서 쐈다가 다시 내려와서 이 장기 평선들을 모은 다음에 한 번 더 쏘아 올리는 이런 형태도 좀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부분은 매수의 가격이 될 것 같고요. 지금 조금 윗자리에 있으셔서 좀 불안하실 수는 있지만 뺀다 하더라도 한 6,000원 선 내에서 아마 스탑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. 여기가 임펄스한 형태거든요. 굉장히. 그러면 제가 누차 말씀드렸죠. 5개의 리듬이 올라가면은 3개의 리듬 조정 이후에 반드시 5개의 리듬으로 한 번 더 올라간다. 그렇게 해서 A, B, C의 형태로 아마 상승을 한 번 더 할 수 있을 것 같다. 그리고 <clears throat> 맞죠?
535.
오, 지그재그. 네, 535 지그재그.
535.
하타님 딱 아시네요. 그러니까 지금 거래량으로 봤을 때도 지금 이 팀 거래량이 기술적 반등이라 하기에는 상당히 좀 강하고요. 단단하게 잘 올렸습니다. 거래량도 상당히 많이 붙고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6,000원 부근에서 물을 한 번 더 타셔가지고 추후에 슈팅을 한번 노려보시는 것도 상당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도착하면은 618 보이시죠? 이 라인이 최고의 매도 타점이 될 것이다.
9,000원 만원 사이에서 그냥 정리해서.
네, 한 8,000원에서 9,000원 사이에서 정리하셔가지고 마무리 짓는 거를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올해가
자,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습니다. 010-7698-8242로 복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 이렇게 3빌리언에 대한 정보나 단타 종목들 이렇게 저희가 드리거든요. 보시면은 저희 오늘 막 수익 난 거 보이시죠? 이렇게 저희가 추천주 나가가지고 여러분들 수익 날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가족방 오셔가지고 많은 혜택 받으시길 바랄게요.
복구!
입장하실 분들 이쪽으로 연락 주시고요. 내가 좀 전화번호 남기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유튜브 더보기란에 누르시면 텔레그램방 링크 있습니다. 누르시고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.
구독, 좋아요, 복구!
<laughs>